일론 머스크가 화성에서 지구로 에너지를 전송하는 기술을 개발한다면? 시청자분들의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인류가 화성에서 거주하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에너지 공급이 필수적이며 이를 위해 태양광, 핵융합, 기타 신재생 에너지원이 연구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화성에서 생성된 에너지를 지구로 전송할 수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일론 머스크는 우주 산업을 혁신하며 인류의 다행성 거주를 현실로 만들기 위해 다양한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만약 그가 화성에서 생산한 에너지를 지구로 전송하는 시스템을 구축한다면 우리는 어떤 변화를 맞이하게 될까요? 오늘은 이 가능성을 세 가지 측면에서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파트 일. 화성에서 에너지를 생성하고 전송하는 기술적 원리. 화성에서 지구로 에너지를 전송하려면 먼저 안정적으로 에너지를 생산할 수 있어야 합니다. 현재 가장 현실적인 방법은 태양광 발전, 소형 핵융합 발전, 그리고 우주 기반 태양광 발전 시스템입니다. 화성은 지구보다 태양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어 태양광 발전의 효율이 낮아질 수 있지만 대기 밀도가 낮고 구름이 거의 없어 태양광 패널이 효율적으로 작동할 수 있습니다. 또한 화성의 대기 중에는 이산화탄소가 풍부하기 때문에 이를 활용한 연료 생산 기술도 고려될 수 있습니다. 소형 핵융합 발전은 지구에서 아직 상용화되지 않았지만 화성에서는 우라늄과 같은 방사성 물질을 활용한 소형 원자로가 에너지원으로 활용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를 통해 일정한 전력을 생산하고 이를 저장한 뒤 지구로 전송하는 방법이 연구될 수 있습니다. 우주 기반 태양광 발전 시스템은 지구 저궤도에서 연구되고 있는 개념으로 인공위성이나 우주 정거장에서 태양광을 직접 수집하여 전력을 생산한 후 마이크로파 또는 레이저 형태로 지구로 전송하는 방식입니다. 만약 이 시스템이 화성에서도 적용된다면 화성의 궤도에 떠있는 거대한 태양광 패널이 지속적으로 에너지를 수집하여 전송할 수 있을 것입니다. 결국 화성에서 지구로 에너지를 전송하기 위해서는 태양광 발전, 핵융합 기술 또는 우주 태양광 발전 시스템이 핵심적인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파트 이. 에너지를 전송하는 방식과 효율성 문제. 화성에서 생성한 에너지를 지구로 전송하려면 기존의 송전 방식과는 전혀 다른 기술이 필요합니다. 가장 유력한 방법으로는 마이크로파 전송, 레이저 기반 전력 전송, 그리고 초장거리 플라즈마 송신 기술이 연구될 수 있습니다. 마이크로파 전송 방식은 현재 지구에서 무선 전력 전송 기술로 연구되고 있으며 전력을 고주파 마이크로파로 변환하여 지구에 위치한 안테나에서 수신하는 방식입니다. 이 기술이 발전하면 화성의 발전소에서 전력을 마이크로파 형태로 변환하여 지구로 송출하고 이를 대형 수신 안테나에서 변환하여 지구의 전력망에 공급할 수 있습니다. 레이저 기반 전력 전송은 레이저 빔을 이용하여 에너지를 전송하는 방식입니다. 지구와 화성 사이의 거리를 고려하면 레이저 빔의 정밀한 조정이 필요하며 에너지 손실을 최소화하는 것이 관건입니다. 하지만 이 방식은 대기층을 통과할 때 에너지 손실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우주에서 직접 수신하는 기술이 병행될 필요가 있습니다.
초장거리 플라즈마 송신 기술은 최근 연구되고 있는 새로운 개념으로 우주 공간에서 플라즈마를 이용하여 전력을 직접 전송하는 방식을 의미합니다. 이 기술이 발전하면 지구와 화성 사이에 지속적으로 전력을 전달할 수 있는 고효율 네트워크가 구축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방식에는 큰 과제가 존재합니다. 첫째, 지구와 화성 사이의 거리와 전파 지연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화성에서 지구까지 신호가 도달하는데 약 이십 분이 걸리며 이는 에너지 전송의 실시간 조정이 어렵게 만듭니다. 둘째, 전력 손실을 최소화하는 기술이 필요합니다. 우주 공간에서 전력이 손실되지 않고 안정적으로 유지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해야 합니다. 결국 화성에서 지구로 에너지를 전송하기 위해서는 마이크로파, 레이저, 플라즈마 기술이 발전해야 하며 전력 손실을 최소화하는 방안이 필수적으로 연구되어야 합니다. 파트 삼. 화성과 지구의 에너지 전송이 가져올 경제적, 사회적 변화. 만약 화성에서 지구로 에너지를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는 기술이 개발된다면 인류의 에너지 구조와 경제 체계는 완전히 새롭게 변화할 것입니다. 첫째, 에너지 자원의 무한한 확장이 가능해질 것입니다. 현재 지구는 화석 연료에 의존하고 있으며 태양광과 풍력 같은 재생에너지는 일정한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화성에서 지속적으로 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다면 지구는 보다 지속 가능한 에너지원에 접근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전력 공급의 글로벌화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현재 국가 간 에너지 공급은 송전망과 화석 연료 수출입에 의해 제한됩니다. 하지만 화성에서 에너지를 직접 공급할 수 있다면 특정 국가나 지역에 의존하지 않고 전 세계적으로 균등한 전력 공급이 가능해질 것입니다. 더 나아가 지구와 화성 간의 경제활동이 활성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재는 화성이 단순한 탐사 대상에 불과하지만 만약 에너지 공급 기지가 화성에 구축된다면 인류는 화성을 새로운 산업 중심지로 활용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에 따라 지구와 화성 간의 무역, 자원 개발, 인력 이동 등이 활발해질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이러한 변화는 새로운 도전 과제도 동반할 것입니다. 첫째, 전력 전송이 독점적으로 운영될 경우 특정 기업이나 국가가 에너지를 지배할 위험이 있습니다. 따라서 에너지 전송 시스템의 공정한 운영을 보장하기 위한 국제 협력이 필수적입니다. 둘째, 전력 전송의 안정성과 보안 문제가 해결되어야 합니다. 만약 화성에서 지구로 전송되는 전력이 해킹되거나 조작될 경우 지구 전체의 에너지 시스템이 불안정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결국 화성에서 지구로 에너지를 공급하는 시스템이 구축되면 인류의 에너지 패러다임이 변화하고 지구와 화성 간의 경제적 상호작용이 활성화될 것이지만 이를 안정적으로 운영하기 위한 법적 기술적 조치가 필수적으로 요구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일론 머스크가 화성에서 지구로 에너지를 전송하는 기술을 개발한다면 어떤 변화가 발생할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에너지를 생산하는 기술, 전송 방식의 가능성, 그리고 경제적 사회적 변화까지 이러한 요소들은 새로운 에너지 혁명을 예고하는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오늘의 내용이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되었으리라 생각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